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떤 유튜브를 찍을 거냐면 저의 일상을 담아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켰고요. 지금은 제가 어디냐? 상수역입니다. 상수역에 왜 왔냐? 왜 왔냐? 저번에 자이언트 핑크 누나 유튜브에 스우파 리뷰라는 콘텐츠에 같이 함께 해달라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찍었었거든요. 그때 작은 보답이라고 누나가 식사 대접을 한번 하시겠다고 하셔서 누나가 운영하는 삼십팔 도씨 식당 맛있기로 엄청 유명하대요. 그래서 먹어보고 싶었는데 오늘에서야 먹게 되네요. 누나가 초대해 주셔가지고. 저 먹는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진짜 좋아요. 맛있는 거 최고. 먹는 게 남는 거예요. 저는 거의 다 왔고요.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허. 누나 안녕하세요. 자핑 누나.
안녕하세요. 아니 이렇게 그냥 막 온다고?
네.
이렇게 막 해도 되나?
저 막해요.
Hi, my YouTube fan. Welcome to my channel.
뭐 my 채널이야, 내 채널이지.
저는 댄서이자 안무가로 활동하고 있는 콴즈입니다. 지금 여기 유튜브 주인이신 블랙큐님과 같은 팀 어때로 활동하고 있고요. 아티스트 자이언트 핑크님 부부, 부부 단위로 운영하고 계시거든요.
<laughs> 부부다니.
먹어만 볼게요.
이 친구가 흉부 아이솔레이션 잘하거든요.
흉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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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흉부.
한번 보여주세요.
어우, 가슴 나보다 큰 것 같아.
그런 말씀하시면 민망스럽네요.
<laughs>
커트!
뛰어오는 사람이 뭔가요? 어머.
드림캐쳐 디렉터 황수연.
너무 자랑할 거여서.
안녕하세요.
내가 난 그냥 서울역 그지야.
아이고, 아이고.
<laughs> 난 진짜
그런 말씀을.
아니야, 번거지 때문이야.
약간 술력 어?
어, 셋 다 번거지네?
어, 그러네.
오늘 오늘 맞춘 거였잖아요. 오늘 드레스 코드 반바지였는데?
벗어봐.
꾸미고 온다면서 꾸민 거래.
얼굴을 꾸몄어요.
<laughs> 브이로그는 뭐뭐 들어가?
데스윙크.
네, 여러 가지.
뭐지?
순한 핑크. <laughs>
근데 여기 그것도 있는데. 필라프, 아, 맞나? 필라프.
끝났습니다. 완판했습니다.
진짜 맛있다. 오.
진짜 맛있어요.
오. 맛있어요?
동생분이에요?
야, 니랑 내랑 닮은 거 같냐?
닮았나?
닮은 거 같지 않아, 우리? 아니.
안 닮았어?
<laughs> 알았다. 지 서른다섯 때문에 생겼다 하더라고. 가진 않지만. 어.
<laughs> 무슨 뱀처럼 나온다?
해봐. 그놈의 그 진주 목걸이.
목이 슬다 못해 지금. <laughs> 끊어지기 직전입니다.
서지컬 아니야?
서지컬도 아닌 것 같아요 이거. 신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뭐라고?
신주 신주.
진주 말고 신주.
어, 오늘 괜찮은데?
어, 오늘이 괜찮네.
오, 진짜
오늘이네.
야, 근데 표정을 좀 제대로 하면 안 돼?
괜찮다. 어.
맨날 이거.
어, 이렇게 보여, 보여야 좀 멋있지.
아 그래요?
원래 볼랑말랑 아일락이야.
아니다.
알람 뭐야?
볼랑말랑 아일락.
뭐임? 나.
우, 우.
오, 이번 거 완전.
먹었어요. 맛있었나요?
네, 초정 박살을 냈습니다. 네 명이서 메뉴 일곱 개 주밥.
너무 맛있었습니다. 뉴.
상수역 삼십팔 도씨 식당 꿀맛. 저 어느새 먹고 수다를 떨다 보니 시간이 여섯 시가 거의 다 돼가지고 저는 다음 스케줄을 하러 빨리 가야 됩니다. 레슨하러 가야 돼요. 레슨하러 가야 돼요. 이따 봐요. 안녕히 계세요.
악수한데.
오. <laughs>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히 가십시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짱.
너무 많이 먹은 거 아이가?
저희 메뉴 일곱 개, 여덟 개?
여덟 개.
메뉴 여덟 개 먹었어요.
네 명이서.
네 명이서.
Bye.
네,
안녕.
Have a good time.
즐거웠습니다.
<laughs> 압구정 로데오로 출동.
<laughs> 뭐하러 갑니까?
저는 레슨하러 갑니다.
와, 오늘 많이 바쁘네. 오늘 삼십팔 도씨 식당 맛 어땠나요?
저는 먹고 기절할 뻔했지만 살아있어요.
어? 살아있네요.
왜냐면 계속 올 거니까 기절하면 안 되지. 저의 최애는 페퍼로니 피자.
아, 진짜? 안 먹으면 큰일 날 뻔했네.
네, 페퍼로니 피자 진짜 맛있어요.
나는 한, 한 뭐 각 일 인당 하나씩만 사주면 되는 줄 알았더만 거의 전 메뉴를 다 시켜서 먹고.
그렇죠.
와, 내가 잘못 골랐네.
<laughs> 다음에 김밥 천국에서 사주세요.
<laughs>
그러면 좋으시겠어요.
그러니까.
남편분이 그렇게 요리를 잘하셔가지고.
아, 근데 집에서 안 해.
<laughs>
집에서 좀 해줬으면 좋겠다. 밖에서 일을 하니까 집에서 아무것도 안.
그쵸. 집에서 안 하게 되지.
하나, 둘, 셋, 뿅 하면 이제 나 없어진 거 할까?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제 마지막 스케줄, 오늘 마지막 스케줄 일곱 시부터 열 시 장장 세 시간의 엔터테인먼트 레슨이 있어서 가야 됩니다. 듣기만 해도 힘드시죠? 세 시간. 하지만 나는 할 수 있다. 아자아자. 여기 안에서는 못 찍기 때문에 다녀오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끝났고요. 죽을 것 같아요. 나 살려줘. 땀 범벅이 돼가지고 와, 땀을 한 세 바가지는 흘린 것 같아. 물도 한 열다섯 컵 정도 먹었거든요. <laughs> 집 가면 바로 뻗을 것 같아요. 이렇게 또 하루가 끝났네요. 시간은 흐른다. 흘러 흘러.
지하철에서 내렸고요. 간단하게 김밥 한 줄 포장해서 집에 가려고 지금 싸다 김밥으로 가고 있어요. 무슨 김밥 먹지? 무슨 김밥 먹지? 무슨 김밥 먹지? 돈가스 김밥 아니면 멸치김밥? 음...
계산이 완료되었습니다.
엥? 엥? 이거 넣어야 되는데. <laughs> 그렇게 먹고 금세 또 배가 고파져요. 이상하네. 뱃속에 거지가 들었나? 아무튼 배고파요. 아, 그리고 저는 참고로 김밥을 좋아합니다. 그냥 김밥도 좋아하고 참치김밥도 좋아하고 돈가스 김밥도 좋아하고 떡갈비 김밥도 좋아하고 새우김밥도 좋아하고 소세지 김밥도 좋아하고 김밥 최고. 유부초밥이랑 김밥 뭐 이런 피크닉 재질 그런 거 좋아해요. 짜자잔. 드디어 집을 가네요. 빨리 신발을 벗어 던지고 싶어요. <laughs> 발이 너무 아파서 신발 들어가자마자 벗어 던지고 싶네요. 오후 세 시부터 밥을 먹고 즐거운 시간을 보낸 다음에 원래 있던 레슨 일정을 세 시간짜리를 마치고 이제 김밥을 사고 퇴근하는 하루 일정을 끝마쳤습니다. 이제 집에 가서 김밥을 맛있게 먹고 씻고 잘 겁니다. 제 하루는 이렇게 지나갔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나 하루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해브어후타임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내일도 해브어후타임, 어? 우연의 일치인가? 후. <laughs> 내일도 해브어후타임. 안녕.